오늘은 강화군 길상면 선두리에 있는 음, 위치 좋고 접근성 좋고 어, 또 정남향의 방향으로 집을 지을 수 있는 어, 산 밑에 아주 예쁜 어, 토지 하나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아, 본 토지는 아, 마니산 가는 음, 이 차선 길목에서 아, 불과 뭐 한 육십, 칠십 미터 거리에 떨어져 있는 아주 진입하기도 좋고 도로도 넓게 포장이 돼서 어, 아주 어, 접근하기가 굉장히 좋은 그런 전원주택지가 되겠습니다. 아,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이, 이 도로에 음, 포장도로에 접해 있고 아, 굉장히 포장도로가 넓습니다. 아, 포장도로 폭이 한 육, 칠 미터는 되는 것 같습니다. 아, 현재 매매 대상 토지는 이 포장도로에, 이 포장도로에 이렇게 붙어 있는 아, 그런 토지가 아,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로 지분이 없고 또 별도의 토목이 별로 필요 없는 아주 이미 거의 밭으로서 어, 이렇게 평평하게 잘 닦여진 그런 어, 토지가 되겠습니다. 아, 이 뒤또, 뒤쪽은 산이고요. 앞쪽은 선들이 넓은 들판이 시원스럽게 막힘없이 보이는 그런 곳에 위치한 곳입니다. 주변에는 카페도 있고 음식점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여기가 마니산 관광지 가는 길목이기 때문에 음, 아주 어, 위치가 좋은 곳입니다. 이쪽이 마니산 정상이 되겠습니다. 남향으로 어, 마니산 정상이 보이고 뒤에도 산이 보이고 앞에는 넓은 들판이 아주 막힘없이 잘 시원스럽게 보이고 있는 그런 토지가 되어 있습니다. 정남향의 토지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해가 잘 들고 주변에는 이미 아주 고급스러운 주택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한옥도 들어와 있고요. 또 현대식 모던 주택도 들어와 있고 또 카페도 들어와 있고 음식점도 주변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앞에는 이쪽엔 삼랑산성이고 이쪽은 마니산 쪽, 그리고 이쪽에 선들이 넓은 선두포구가 있는 넓은 들판이 이렇게 보이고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예, 매매 대상 토지는 이 토지가 되겠고요. 아, 아까 이 포장된 도로가 이, 이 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도로에서 한 오륙십 미터 내려오면은 이 차선 마니산 가는 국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접근성도 굉장히 좋고, 어, 또, 어, 초지대교에서 불과 육, 칠 분 거리에 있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예, 아주, 어, 접근성이 좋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와 같이 예, 육, 칠 미터 폭이 되는 이 넓은 도로에 이렇게 길게 옆으로 붙어 있고, 또 앞쪽도 추후에는 아마 아, 도로 포장이 돼서 도로로 이용할 겁니다. 아, 이 토지 주인이 허가를 내서 집을 짓게 되면은 포장을 하고 도로로 어, 아마 아, 바뀔 겁니다. 지목이. 그러면 이 도로도 역시 예, 추후에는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됩니다. 그래서 이쪽 도로와 이쪽 도로를 같이 활용하면은 아주 토지 활용도가 굉장히 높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이 토지는 여기는 이미 이렇게 예, 옹벽이 쳐져서 어, 다 돼 있고, 이 토지 자체가 이미 평지로 이렇게 약간의 경사나 있습니다만은 거의 평지로 이렇게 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예, 별도의 예, 토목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토목비도 어, 절감을 하고, 보통 우리가 집을 짓게 되면은 아, 토목비용만 대개 평당 한 십여만 원 가까이 들어가는 곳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곳은 그런 것이 필요 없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도로가 이렇게 붙어 있기 때문에 도로 지분도 어, 별도로 없습니다. 그래서 온전히 이 토지의 면적이 백육십 평인데 백육십 평 그대로 어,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아까 아, 선두 넓은 들판이 보이는 그쪽이 남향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집을 짓게 되면은 집을 짓고 어, 이쪽을 바라보게 되면은 어, 정남향 집을 짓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향도 정남향이고 어, 위치도 좋고 어, 접근성도 좋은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토지의 위치는 현재 강화군 길상면 선두리에 위치한 토지고요. 면적은 백육십 평입니다. 그리고 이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이라 아주 좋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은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고 용적률이 백 퍼센트입니다. 예를 들자면 백 평의 땅에 일 층, 일 층을 사십 평을 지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용적률이 백 퍼센트라는 얘기는 여기에 백 평짜리 건물을 지을 수 있다는 겁니다. 위로는 이 층도 사십 평, 삼 층은 이십 평 하면은 백 평이 되겠죠. 그래서 삼 층까지도 이렇게 사십 평씩 올라가고 가다가 맨 마지막 층에 이십 평, 이십 평으로 줄어듭니다만은 그런 삼 층까지도 지을 수 있는 그런 토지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래서 계획관리지역은 또한 뭐 음식점이라든지 커피숍, 뭐 펜션, 아주 뭐 다양하게, 예, 사무실, 상가 건물, 주택 다양하게 다 지을 수 있는 것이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예, 토지 중에서는, 예, 계획관리지역이, 예, 상당히 좋은 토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목은 밭입니다. 전으로 되어 있고요. 아까 보신 바와 같이 산 밑에 남향으로 자리 잡고 있고요. 건축 당연히 가능합니다. 이미 도로에 상수도도 묻혀 있고 하수로도 다 이미 하수관이 묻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집을 짓게 되면 정화조를 묶고 바로 하수관을 연결할 수도 있고, 또 상수도도 바로 인입해서 상수도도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은 이미 전봇대들이 다 들어와 있어서 전기도 바로바로 인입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 상수도, 하수도 다 갖춰져 있는 아주 완벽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조건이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건축 허가나 건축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건축 허가나는데 아무 문제가 없고요. 농막, 현재 이 토지가 전이기 때문에 농막도 가능합니다. 우선은 농막을 갖다 놓고 뭐 주말 농장으로 해서 밭도 가꾸고 이렇게 전원생활을 하다가 추후에 뭐 또 이렇게 정식 건물을 질 수도 있는 그런 조건이 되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도로가 군도입니다. 그래서 군도로에 접해 있기 때문에 별도의 도로 지분이 필요 없는 그런 자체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로 지분이 없기 때문에 보통 도로 지분이 우리가 보통 십 퍼센트에서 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도 갑니다. 아, 그러면은 도로값만 해도 뭐 한 뭐 천만 원 이상 음, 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이 자체가 국도에 접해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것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아주 그 조건이 좋은 토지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또 이미 이렇게 이쪽 앞부분이 옹벽을 쳐서 토목이 되어 있고 옆부분은 뭐, 어, 토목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정리만 해서 어, 평평하게 이리 집 질 때 에, 포크레인 작업만 조금 하면 바로 어, 평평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토목이 별도로 필요가 없는 아, 토목비용이 안 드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아, 전기, 상수도, 정화조 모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 가능합니다. 이 밑에 관들이 다 묻혀 있고 전봇대도 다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아, 보신 바와 같이 앞에 막힘없는 조망, 넓은 들판과 산들이 보이고 어, 또 어, 그런 조망권이 좋은 그런 조, 최고의 위치의 토지라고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매매가는 이억 팔백만 원입니다. 아, 이 현재 주변 시세에 준하는 그런 아, 현재 이렇게 이 가격대에 매매가 되는 아, 토지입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싸다 비싸다 그런 차원이 아니고요. 일반 시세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이런 토지가 이렇게 거의 완벽한 토지가 별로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주변 여건이나 환경 여건, 또 허가 조건에 관한 여건들이 모두 두루두루 갖춰진 이런 토지가 별로 없다는 것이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또한 은행 융자 매매가의 오십 퍼센트 정도가 가능합니다. 물론 신용상의 여러가지 조건이나 또 기대출액이 많지 않다는 전제에서 드리는 말씀, 말씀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토지에 대해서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언제든지 안내해드리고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